자, 내일 새벽에 드디어 이제 16강전입니다. 16강전. 우리나라가 16강 진출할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응원을 했지만 정말 기적적으로 우리가 16강을 진출해서 이제 드디어 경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에 이벤트를 안 할 수야 없겠죠. 근데 이제 지난 세 경기를 봤을 때 우리가 이벤트를 하면은 이기진 못했던 것 같아요. 항상 비기거나 졌는데 이벤트를 안 하니까 승리를 하더라고요. 니네 이번에 이길까봐 이제 이벤트 안 했냐 뭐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해왔기 때문에 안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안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무조건 한 분은 드려야 할 것 같은데 괜히 또 이 경기 전에 이벤트를 했다가 졌을 때 이제 야 칩스 니네가 이벤트해서 그런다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이벤트는 경기 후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경기 후에 진행을 하겠고 경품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또 가지고 왔어요. Lost and Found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사이즈로, 당첨자분 사이즈로 구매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구 국가대표팀 정말 열심히 해주셨고 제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축구라는 거는 모르는 거고 아무리 그렇게 세계 1위 막강한 팀이라고 해도 이번 월드컵에 이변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고 우리나라 경기하는 거 보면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황희찬 선수도 들어오고 했으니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시간 임할 것이라고 저는 충분히 장담을 하고 있고 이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승패가 어떻게 됐던 간에 저희는 이벤트를 하니까 여러분들 이 아래 링크로 들어가면 이제 칩스 인스타그램입니다. 칩스 인스타그램의 그 피드에 이제 댓글 달아주시고 월드컵 같이 보고 싶으신 분 댓글 달아주시고 설명란에 구글 설문지 또 달아놨으니 거기에 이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 칩스 이벤트 여태까지 해 오셨던 분이면은 한 번이라도 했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모두 응모에 참여를 하신 거니까 계속해서 중복하실 필요 없고 한 번 하셨으면 된 겁니다. 한 번 하셨으면 된 거기 때문에 이를 참고하셔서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뭐 중복이 있다 그러면 저희가 다 거를 거예요. 거르고 이제 하나만 남겨놓을 거예요. 하나만. 그렇기 때문에 중복이 있을 수가 없다. 어차피 중복 응모가 안 되나? 안 될 거예요. 안 될 거지만 만약에 된다면 우리가 거르고 하나만 남겨놓겠습니다. 최초에 했던 거. 자, 여러분들 피곤하시겠지만 정말 응원하느냐 고생 정말 많으셨고 앞으로도 우리 가야 할 길이 정말 멉니다. 끝까지 응원 열심히 하는 우리 붉은 악마 모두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했으면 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자, 다시 이벤트는 경기 끝나고 진행합니다.